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가만히 우리가 지켜보면서 왔잖아.
응.
아침 여섯 시 조금 일하는데 사람들이, 우리가 장을 그렇게 많이 다녀봤는데 이 이른 시간에 이렇게 장사 상인들이 많이 나올, 이게 뭐가 좀 이게 힘이 불끈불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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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아, 이거, 이거, 이거. 역동적이다. 아하.
지명에 끝에 산자가 들어간 도시들이 뭔가 이게 불의에 저항하는 뭐 이렇게 이런 그런 거 느껴지는 거 없어?
음. 음. 아. 역동적인 어떤 그런 힘.
저항정신.
아.
자, 봐.
오.
부산, 마산, 부마항쟁.
부산. 마산. 어.
어, 그 괴산에 산자가 붙어 있잖아.
어. 괴산.
이 괴산시장, 괴산 산막이 시장.
음. 산막이 시장.
여기에는 또 뭐가 있는지 내가 또 한번.
너 뒤져봐? 한번 기다려봐. 어. 이 뭐야 이거? 어. 이런 거 찾으러 가자고. 이런 거 찾으러 가자. 가자고. 가보자고.
괴산군 읍내길, 중앙도로를 아래 위로 해서 커다란 시장이 형성돼 있는데 바로 괴산 산막이 시장입니다. 이 시장에는 백여 개가 넘는 점포가 상설로 운영 중이고 매월 삼 일과 팔 일이면 오 일장이 열려 인근 충주, 진천, 음성은 물론 청주, 제천 등에서도 오백여 명이 넘는 상인들이 찾아와 성황을 이루는 곳입니다. 옥수수, 고구마, 고추 등 괴산 특산품과 함께 청정 자연을 자랑하는 괴산의 계절에 따른 계절 농산물도 선보이는 전통시장입니다. 많은 전통시장이 그렇듯이 이곳 괴산 전통시장도 괴산 인근의 농촌 지역에서 주민들이 직접 재배한 채소들을 장에 많이 가지고 나오십니다. 특히 괴산은 우리나라에서 둘째가라면 서운한 청정지역이라 그 어느 전통시장보다 자연 그대로의 싱싱한 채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정체를 알 수 없는 채소 하나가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궁채, 이거는 뭐에 쓰는 거야? 이게 뭐 어떤, 어떤 용도인가요?
그건 나물 해먹는 거예요.
아, 나물.
통통 불어요, 이게.
아, 물에 두 시간 불리면 이게 통통 불어.
이게 마른 거니까.
아, 마른 거니까.
아.
어, 어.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숭덩숭덩 썰어서 어, 머우 때 볶아 먹는 식으로 볶는 거야.
썰어서. 아, 그 머우나물 볶듯이 어, 들깨 좀 뿌리고, 어.
색, 저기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 어. 그렇게 하면은 오도독 오도독해 식감이.
아, 식감이 좋구나. 오도독.
식감으로 먹는 거야.
아, 이거 식당에 가면 한 번씩 나오는 반찬 그건가요, 이게?
궁채라는 나물은 중국 쓰촨성 고랭지에서 많이 나는 나물로 중국인이나 베트남 사람들이 즐겨 찾는다고 하는데 아삭아삭한 식감 때문에 이제는 우리나라 주부들도 많이 즐기고 있는 나물입니다.
담궜다가 저기 볶아 먹으면 돼.
맛있어요?
그러니까 사각사각해.
식감이 좋아서.
음. 식감으로 먹어. 장아찌랑부터 맛있어. 얼굴을 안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상인 한 분이 커다란 비닐봉투에 무언가를 넣고 마구 흔들고 계시네요. 일을 하시는 모습이 하도 진지하시길래 구경 한번 하는데요. 과연 정신없이 흔들고 계신 비닐봉투 안에는 뭐가 들었을까요?
속에 반대기라고 그래요.
네.
피는 찹쌀로 만든 거고요.
네네네네.
자, 여기 하얀 게 찹쌀입니다.
아, 아, 요게 찹쌀이에요.
예, 예.
어, 어.
그리고 조청을 입혀서, 그리고 옷으로는 볶음 메밀을 입혀요.
조청을. 어. 아, 볶은 메밀을.
예, 노란 게 깨 같지만 볶음 메밀입니다.
네. 아, 이게 깨가 아니고 이게 조, 아, 메밀이구나.
메밀이에요. 예.
들깨 대신 볶은 메밀을 강정의 옷으로 입힌 다소 생소한 메밀강정입니다.
이게 뭐예요?
메밀, 볶음 메밀이에요. 볶음 메밀에서 이게 오독오독 씹, 씹, 씹히는 그 식감이 있고 되게 좋아요. 메밀 국수도 많이 먹잖아요. 우리 몸에 있는 이 열을 내려주고 독소를 빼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메밀이 조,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름은 들어보셨나? 메밀강정. 어, 몸에도 좋은 메밀강정.
메밀강정, 생애 처음으로 맛을 봅니다.
음, 몸에도 좋은 것이 맛까지 좋아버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분들의 또 다른 주력 상품, 보리강정입니다.
아삭하고 부드러워서 입에 넣으면 이가 필요 없어요. 그냥 입에 물고 그냥 녹아요. 그래서 어른들, 애기들이 다 좋아요.
음.
음, 그 달콤함, 조청의 그 달콤함이 행복하게 해줘요.
음.
행복하게 해준다는데 안 먹어볼 수 없죠.
네, 입니다.
음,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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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음, 음. 다 먹었어?
다 녹았어?
다 먹었어? 음, 음.
먹어보니까 정말 부드러워서 아이들이나 이가 약하신 어르신들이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조치원에서 팔 년 넘게 메밀강정과 보리강정을 가지고 괴산장을 찾고 계신다는 이분들. 괴산과 괴산장에 대한 애정이 대단하십니다.
참 좋아요. 그냥 사람들이 어, 순박해요.
괴산이 그 사람들이 좋고 관광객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순박하고.
괴산시장에서 괴산 산막이 시장으로 이름을 바꾼 괴산시장. 자연이 좋고 인정이 남다르다 보니 이곳에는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 가운데 한 분이신 이은주 추어탕 전문식당 대표님. 이 대표가 이곳 괴산 산막이 시장에 들어온 것은 불과 사 년 전. 처음에는 추어탕을 전문으로 식당을 운영했는데 괴산의 배추, 고추, 마늘 등 김치의 식재료가 그 어느 곳보다 좋다는 것을 알고 다양한 김치를 개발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인기가 많은 상품인 보쌈김치.
그렇게 해야만이.
엇갈리게 넣어서 어, 한쪽은
네네, 그래야지 배추를 쌀 때 이쁘게 싸지고.
음, 음. 그래서
뭐.
맛이라면서 이렇게 벌 때리는
만드는 모습을 보고만 있어도 침이 저절로 넘어가는 보쌈김치.
윤 선생 한번 해봐. 네, 보고 있으니까 자꾸 넘어가요.
네. 네.
네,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좀 먹을 수 있을까요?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어머 어머.
말해 말해 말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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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침이 처음에 넘어가다가 이제는 좀 넘어가겠어. 너무 맛있어. 이, 이 속이, 이거 속이라 그러죠?
네.
네, 속이 이 맛이 굉장히 독특한데, 그거 좀 비법을 좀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여러 가지 조금 막 야채도 많이 들어가고 다 들어갔지만 특히 김치 맛을 내는 데는 어, 유기농으로 키운, 괴산에서 키운 고구마채가 들어갔어요.
네. 음. 음. 아, 괴산에서 키운 유기농 고구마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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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래서 이게 맛이 김치가 더 담백하고
음.
맛있는 보쌈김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절이기 전에 배추잎을 낱장으로 분리해서 절여야 하고 김치 속도 열네 가지 정도의 양념을 잘 버무려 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엄마가 고구마를 많이 삶아주셨어요. 또 목 메일까 봐 엄마가 김치를 뜯어가 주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힌트를 얻어가지고 만든 거죠.
아.
그리고 배추에 속을 넣을 때는 배춧잎을 엇갈리게 놓는 것이 팁.
그래서 이렇게 감을 때 잘 감기라고 한쪽 면은 배추를 이렇게, 또 한쪽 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지, 예, 이렇게 해야지, 예, 감을 때.
음. 이, 이 퍼센트. 음. 한쪽만 강하면 풀리게 돼 있는 거죠.
네, 네, 네. 어, 그렇게 해야만이.
엇갈리게 넣어서 어, 한쪽은
네, 네, 그래야지 배추를 쌀 때 이쁘게 싸지고.
음, 음.
모양도 이뻐지고 그래요.
자, 여러분 보기만 해도 예술이죠. 제가 예술을 한번 몸으로 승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게 발걸 먼저 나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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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파란 게 먼저 나가서 이쁘게 이쁘게
눈티 파랗게 만들기 전에 다 해라.
이쁘게. 자, 그 다음에 또 한 개.
양 반, 반대 방향으로.
가르쳐준 대로 시키는 대로 따라 해보는데 왠지 어색하기만 합니다. 김치는 정말 처음 만들어 보는데 그것도 보쌈김치를 진땀이 먼저 납니다.
이게 너무 맛있어서 사장님이 또 예쁘게 마른 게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아, 그래서
<laughs> 어, 나 이거 하나, 하나 한 거야, 이거 하나.
딸딸. 근데 왜 이렇게 틀려 보이냐?
자, 여러분, 제가 작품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전문가의 또 비평을 또 한번 들어봐야죠. 사장님 어떠세요?
아, 생긴 게 조금 이상하게 생겼는데?
저, 저처럼 생겼어요.
네, <laughs> 잘 만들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네, 좀.
아, 삐딱한 게 아니고.
이렇게 보쌈김치 한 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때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지 않으세요? 여기에 보쌈김치의 절대 궁합이라는 돼지고기 수육도 이은주 대표의 손길이 닿았고요. 곁들인 백김치 또한 이 대표가 솜씨를 발휘한 겁니다.
으아, 먹어봐야지 와서. 야!
말이야! 넌 참 풍류를 몰라.
왜?
이게 뭘로 보이니?
음식?
참, 너는 그러니까 메마른겨.
응. 왜?
이거는 한 폭의 작품이라고 보이잖아. 이게 어떻게 음식으로 보이니? 작품으로 보이잖아.
보면 볼수록 예술 작품 같은 보쌈김치 한 상.
오!
단순한 김치 음식 하나를 예술 작품이라 추켜 세우는 게 지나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음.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인기의 비결, 제 손맛입니다.
네, 그럼.
<laughs>
네, 깜짝 놀랐어요.
세계에 자랑할 만한 대한민국의 맛이야.
산삼.
괴산의 특산물인 고구마, 옥수수, 그리고 배추를 이용한 음식 경연대회에 나가 배추 관련 음식으로 수상을 한 것이 계기가 돼 개발한 이 대표의 보쌈김치.
산삼보삼이야? 음.
그 후 오천여 명 가까이 회원을 두고 여러 가지 김치를 거래하고 있는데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네. 역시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이걸 먹어보지 않고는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 음식을 만드신 이게 그냥 괜히 소문난 게 아닙니다. 괴산으로 오세요. 마음껏 드세요. 제가 보증합니다.
그래서 이 김치를 제가 만들면서 항상 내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양념을 아끼지 않고 해가지고 대한민국 사람, 앞으로는 전, 전, 전 세계 사람들이 한번 이 보쌈김치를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사실 이 대표가 처음 시작한 음식은 추어탕. 이 대표의 고향 경상도 거제도에서 오랫동안 식당을 운영하시던 친정 어머니한테 배웠는데 이 추어탕 맛 또한 일품입니다.
그게 그게 되더라고요.
이 맛 역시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룬 결과입니다.
만드는 음식이 점점 맛이 없어질 때가 있어요. 음. 경상도 추어탕은 이렇게 않고 약간 묽어요. 배추도 들어가고 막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어머니 하시는 걸 보고 어깨 너머로 보고 하다가 보니까 저도 추어탕을 하고 싶어서 했는데 실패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연구를 연구를 수도 없이 했어요. 이제 지금은 조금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이용해 보다 나은 맛을 만들어가는 이 대표. 이 대표 보쌈김치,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으리라 확신합니다. 청정 괴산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바로 질 좋은 홍고추입니다.
만 사천 원 주는데 이런 고추는 조금 구하기가 좀 어려운 고추라고 보면.
그래서 이곳 괴산 산막이 시장에 오시면 가장 많이 볼 수 있고, 이맘때면 외지에서 괴산 홍고추를 사기 위해 많은 분들이 방문하고 있죠.
저거보다 짧고 뭐.
예, 그러니까 이건 양의 거예요.
이거 십칠만 원 지금 나가는 건데 십오만 원까지 지금 나가.
백 퍼센트 이런 종류는 아주 고추가 굉장히 좋은 고추죠. 이 보면 끝과 끝이 다 같아요, 색깔이. 밤, 밤 색깔이 딱 나죠? 이런 거는, 이런 종 고추는 약간 희나리가 좀 생겼다고 보나 고추가 크다 보니까 조금 약간 여기하고 여기하고 끝이 틀려요. 여기하고 요 끝이 약간씩. 근데 물론 찌는 과정도 있어요. 이게 골고는 과정도 있는데 색이 좀 덜 났다고 그래가지고 요건 좀 싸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괴산 장연면 고추고 그래도 요거는 우리가 판매도 만 사천 원밖에 안 해요. 그렇지만 이거는 만 칠천 원 팔아요. 이거는 왜냐면 끝과 끝이 같잖아요. 잘 골고고 아주 강하고 맵고 달고 맵고. 요거는 조금 그래도 좀 덜 매우면서도 뭐라 하나 색깔이 조금 덜 들었다고 봐야죠.
이렇게 고추가 너무 크지 않고 꼭지 부분부터 밑부분까지 색이 밤색으로 일정한 고추가 최상급의 고추라고 합니다.
글쎄요, 괴산이 그래도 좀 딴 지역에 비해서 조금 낮게 외지 사람들이 좀 오니까 요 철대로 해서 좀 장사가 잘 된다고 봐야죠. 이제 충주장도 가고 음성도 가고 삼성도 가고 장원도 가고 충주장 이렇게 다섯 군데를 다니는데 그 중에서 괴산장이 그래도 잘 되는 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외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경우.
이렇게 추석을 앞둔 가을철이면 이곳 괴산 산막이 시장에서 가장 바쁜 곳, 바로 고추 방앗간입니다. 현재 괴산 읍내에만 약 일곱 군데의 방앗간이 있는데 너나 없이 요즘 같은 철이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는 고추 농사가 별다른 병해충 피해 없이 잘 돼서 수확량이 많고 고추의 품질 또한 그 어느 때보다 좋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농사가 잘 돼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작황이 좋아서 한 집에서 보통 갖고 오는 게 적게는 이백 근, 뭐 삼백 근, 오백 근 그렇게 갖고 오니까 하루에 뭐 천 근 이상 깎는 게 거의 기본이에요, 요즘은. 저희만 그런 게 아니고 어디 딴 데, 딴 데도 다 똑같을 거예요, 요즘은.
물론 생산량이 늘면서 고추 가격은 문제지만 그래도 농사가 잘 된 만큼 몸은 힘들어도 손이 가벼운 것은 사실입니다.
추석 전이 제일 바쁘고요. 이제 추석 지나면 조금 뜸했다가 김장철 끝날 때까지.
청정 괴산의 명물인 괴산 청정고추. 김장철을 앞두고 전 국민의 식탁에 오를 맛있는 김장김치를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 한 곳에서 흥정이 붙은 모양입니다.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이랬다고 중재를 한번 해봅니다.
여기 치수 있잖아.
남자들 다 신어드려. 아이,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까지,
아,
이백팔십
이백오십까지 되는 거야, 이거.
나 이백사십.
신어드려. 어? 신발 같은 거나 사이즈 보고 사는 게 아줌마. 이런 거는 웬만하면 신는 게 그냥. 신발 같은 거만 사이즈.
아니, 나 발가락 이럴 뜻이네. 얼, 얼마라고?
이천 원.
하나.
흥정은 이루어지고 좋으신지 어머니가 한 농담 하십니다.
돈을 빨리 주니까 또 달래요.
어, 또 달려.
아, 그래서 일부러 천천히 주시는겨?
어. 어, 그래서 항상 물건을 챙기고 돈을 줘요.
아, 주문을 챙겨준다고? 어.
물건 살 때는 물건 먹고
한 백 장이었으면 오늘 날 새는겨. 소 한 마리.
그러지 말아요.
아무튼 괴산 산막이 시장 구경 한번 잘 했습니다.
정말 괴산 전통시장 어. 너무 볼거리, 먹을거리, 할거리, 즐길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어, 너무너무 많아.
아, 너무 아쉬워서, 저희가 너무 아쉬워서 다음 주 이 시간에 한 번 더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보다 바바 사수!